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지금 제가 방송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? 뭐로 합니까? 입으로 합니다. 피속으로 조동이, 주둥이, 아가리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제가 방송을 수도 없이 새뿌리, 거시기뿌리, 거시기, 산뿌리, 인산뿌리보다 더 아주 흥하기도 망하기도 한다는, 그래도 뭡니까? 말, 입, 조동이, 주둥이, 아가리, 이거로 인해 세상사, 인생사, 지구가 수조조경명 다섯 번째 까지야 어떤 생명체가 왔다 갔는지는 영이니까 말이에요. 여섯 번째, 이 지구촌에도 이것 때문에 흥하기도 망하기도 개망신 망쳐두는 그런 인간들이 비일비재하지 않습니까? 아, 여러분들 뭐 언론이나 외신을 통해서 보고 계시지 않습니까? 이거에 천냥의 빚도 안 받는가 하면 이것 때문에 폐가 망치는 그런 일도 있고 말입니다. 정말 제가 수도 없이 말씀드리면서 수박을 자르면 다 색깔이 같아야 되는데 한쪽은 빨갛고 뭐예요?
그게 여섯 번째도 여섯 번째 지구라는 이름표 아래서도 인간들이 정신세계가 하나같이 다 제잘났다고 종자들이 요 조그만 지구촌에 인간들도 종자가 얼마나 많습니까? 팔십억 인류가 종자가 같고 정신세계가 같다면 어화둥둥 내 사랑 정도가 아니라 향기가 봄꽃 만발한 향기도 아마 그런 향기는 없으리라 혼얘기하고 진행자는 말씀을 드리면서 방송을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